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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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네, 그럼 인사 먼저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엔시티드림입니다. 네, 아시아 음악 축제 이공이일 아시아송 페스티벌에 함께하게 됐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특히 정말 이렇게 참가했다니 너무너무 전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엔딩 무대잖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이제 한 명씩 소개를 해볼까요?
그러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런쥔입니다. 大家好，我是任俊。呃，今天非常开心能够来这个舞台，然后呢表演给大家看，希望大家能够喜欢，谢谢大家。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저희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지금 많이 설레기도 하고 신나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아시아송 페스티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엔시티 드림이 정말 멋있는 무대 아직 준비한 게 남아있죠?
그렇죠.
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폰.
네, 네, 정말 아, 아, 안녕하세요. 막내 지성입니다. 네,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경주에 와서 이렇게 무대를 하는데 정말 오랜만이니까 너무 좋네요.
좋습니다.
여러분 꼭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러입니다. 大家好，我是陈乐，非常高兴能够再次来到경주给大家表演我们的舞台，希望大家能够看到最后，谢谢。
혹시 멤버들 근데 아시아송 페스티벌의 슬로건이 뭔 줄 알아요?
당연하죠.
뭐죠?
천러 씨 뭐죠?
지성이가 보여줄 거예요.
네. <laughs> Music is pairing.
아, Pairing.
Pairing.
블루투스.
네, 맞아요. 특히 요즘 이 메시지가 더욱 와닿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만약 음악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싶더라고요.
아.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뭔가 좋은 무대와 좋은 음악을 보여드려야 된다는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맞습니다.
어...
방금 말 조금 멋있었어요.
No, no,
에휴.
아이고, 말 잘해요.
네, 보이지 않는 국경을 넘어서 오직 음악만으로 이렇게 함께할 수 있는 시간, 그게 바로 아송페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근데 아쉽지만 아시아 팬분들과 함께할 페어링할 시간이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아우. 아이고.
벌써 저희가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저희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천러 씨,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인가요?
네, 바로 마지막 곡은 저희 맛 핫소스입니다.
아우.
예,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자주 페어링 할 수 있는 엔시티 드림 될 수 있도록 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엔시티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et's get it.